안녕하십니까, 굴착기 대봉이TV의 대봉입니다. 오늘 준비한 장비는 얀마에서 나온 SV08 2011년식 장비입니다. 가동시간은 약 4500시간 정도 가동을 하였고, 미니 장비 중에서도 가장 작은 장비, 저랑 같이 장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전체적인 외관 상태는 연식이 있어서 그런지 녹도 쓸고 많이 좀 험해 보이는 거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장비가 잘 작동이 되는지, 가격 대비 쓸만한지, 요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상태가 어떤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원붐 실린더 같은 경우에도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샤우드 상태도 깨끗해 보입니다. 보조 카바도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녹이 많이 쓸어서 잘 작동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따가 시운전하면서 동작이 잘 되는지도 체크해 볼게요. 암 실린더도 샤우드 상태는 깨끗하고 누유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버켓 실린더는 샤우드에 지금 찍힌 부분이 보이고 누유의 흔적도 보입니다. 이 부분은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장비가 아쉬운 게 퀵 클램프가 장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바가지 교체하는 게 수동으로 핀을 빼서 교체를 해야 되는 아쉬움이 있네요. 3날은 미니 장비 중에 가장 작은 장비라서 그런지 3날도 정말 작습니다. 그냥 3날이 달려있네 정도 수준으로 보여지네요. 양쪽 보조 3날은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녹슨 거 말고는 상태는 양호해 보입니다. 하부 트랙은 많이 닳아져 있는 모습도 보이고 쿡쿡 찍혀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. 하지만 신품 대비 한 50% 정도 수준으로 보여지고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충분히 쓸만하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시동 걸고 시운전도 해보겠습니다. 시동을 걸었을 때 뒤쪽에 탱크 소리가 나는데, 일단 엔진룸을 한번 열어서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체크해보고 시운전을 해볼게요. 장비가 3기통이라서 엔진 소리는 괜찮습니다. 지금 에어클리너 카바가 고정이 잘 안 돼 있어 가지고 이 딸딸딸딸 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에어클리너 카바는 고정을 시켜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 미니 장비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레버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운전할 때 조금 불편하다.
동작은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나옵니다. 근데 이거를 땅을 파고 작업을 할 때 작업이 잘 될지는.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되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 행님들이 미니 장비 500만원, 600만원, 700만원 장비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500, 600, 700만원짜리 장비들은 이 정도 수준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촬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장비는 힘은 그래도 좋습니다. 차도 잘 들어 올리고. 붐 스윙도 해보겠습니다. 왼쪽. 진짜 이거 뭐 장난감 타는 것 같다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양쪽 다 붐 스윙은 작동이 잘 되네요. 스윙도 해보겠습니다. 스윙할 때 좀 힘이 없다, 동작이 조금 느리다, 요런 느낌은 듭니다. 우측보다는 왼쪽이 좀 더 느린데 요거는 한번 점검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3날을 좀 띄워놓고 이쪽은 그래도 넘어오는데 스윙이 일단 기본적으로 힘이 좀 약하다. 근데 이런 장비를 근데 수리를 싹 다 해가지고 사용을 할 것 같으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듭니다. 아쉬운 대로 쓰시거나 돈을 조금 더 보태서 좀 더 좋은 장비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주행도 해보겠습니다. 주행은 좌우 앞뒤 모두 작동이 잘 됩니다. 요 장비는 가변도 되는데 일반 미니 장비들 가변하는 슬라이드 타입과 반대로 야는 좀 넓혀지면서 차체가 낮아지고 좁아지면서 차체가 높아지는 그런 타입으로 가변이 됩니다.
가변도 잘 작동이 되네요. 3날 하단 부분도 녹슨 거 말고는 크게 데미지 먹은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. 3날 실린더 쪽도 기름 새는 부분은 보이지 않고 센터 조인트 카바 부분도 크게 누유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. 연식에 비해서는 양호해 보입니다. 요 기름 새는 부분은 지금 요 스윙 쪽 실린더에서 기름이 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스윙 쪽에 실린더가 달려 있는데 요 실린더 셀이 나가면서 지금 기름이 새네요. 자, 요거는 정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미니 장비 중에 가장 작은 장비이기 때문에 하부 로라가 한쪽에 두 개씩 밖에 안 들어갑니다. 왼쪽 오른쪽 4개 다 하부 로라 상태는 괜찮네요. Sprocket 상태는 크게 다른 것도 없고 살 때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신품 대비 80% 이상 수준으로 보여집니다. Idler는 중간 살 때도 아직 두껍고 좌우로 흔들었을 때도 베어링의 유격도 없습니다. 상태는 아주 좋네요. 신품 대비 90% 정도 수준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엔진룸도 점검해 보겠습니다. 엔진은 수분 분리기 상태도 양호하고 요쪽 위쪽에 헤드 가스켓 쪽 엔진 오일 살짝 누유돼서 젖어 있는 거, 이 부분은 정비를 좀 해야 될 필요성이 보입니다. 헤드 가스켓 쪽 누유 말고는 다른 부분은 누유가 없습니다. 라지에더는 코어가 조금 조금 막혀 있는 부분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상태가 좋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. 장비를 오래 사용하는 사람한테는 라지에다 정비가 좀 필요해 보이고, 한 달에 뭐 한두 번 사용하거나 하루에 뭐 1시간 2시간 내외로 쓰시는 분들은 그냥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. 오늘 이렇게 저랑 얀마에서 나온 SV08 미니 장비 중에서도 가장 작은 장비를 보았습니다. 가격대 500에서 700만원 사이의 장비를 구하시는 분들은 대다수 이 정도 수준의 장비를 사실 건데, 한 달에 정말 한두 번 삽질 대신 장비를 쓰실 분들은 사도 되겠다 싶은 생각은 들지만, 사용 빈도가 많은 분들은 돈을 좀 더 보태서 좀 더 좋은 장비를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늘 도움을 드리는 굴착기 대봉이TV 대봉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